방아때려요!
방아때려! 너무 귀엽다.
몰라요. 아, 인형이야?
아, 어제 문화센터에서 바자회 할 때 꽃분이 할매한테 샀다.
오, 어, 근데 이런 인형 엄청 비싸던데?
어, 아니 아니야. 또라 엄청 싸게 샀대.
어, 정말? 얼마에?
빵! 에? 진짜? 할머니가 또라 이쁘다고 그냥 공짜로 주셨대. 대박이지?
대박!
대박! 할머니가 눈이 대박 안 좋으신가 봐.
뭐라노? 야, 꽃순아, 니는 저런 못생긴 거 보지 마라.
음. 인형 이름이 꽃순이야?
아, 꽃분이 할매가 줘서 꽃순이.
아, 귀엽다.
와, 엄청 귀엽다. <laughs> 이거 어때? 나랑 좀 닮지 않았어?
건조기에 두 시간 정도 돌리면 비슷하겠다, 맛이야. <laughs>
넌 정말 사악하구나, 방울아.
나한테 배웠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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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낚시야, 그 나도 인형 한 번만 안아봐도 돼? 오늘 이렇게 팔 운동하는 날이라서.
아.
야! 네가 이 인형을 든다고?
네.
아유, 괜히 인형 망가뜨리지 말고 포기해.
사부님, 저 요즘 운동 완전 열심히 했어요. 보실래요? 아!
아, 근데 또라야, 저 인형 원래 저렇게 표정이 막 변하는 인형이야?
에? 뭔 소리고? 표정은 하나다. 저 봐라.
어? 혼자.
그대로인데?
<laughs> 아니 근데 얘 아무리 봐도 나랑 좀 비슷하지 않아?
꼬매버릴까?
이상하네. 분명히 웃고 있는 것 같았는데?
죄송합니다, 사부님. 제가 주제 넘었습니다.
그래, 다음엔 더 몸을 키워서 도전하도록.
네, 매장 가서 닭가슴살 먹고 오겠습니다.
뭐야?
이상하다. 분명 인형이 피티 보면서 웃고 있는 것 같았는데. 내가 잘못 봤나 보다.
어? 무슨 소리야?
이거 복도에서 난 소리 같은데?
어.
피티 목소리 아니야?
어?
가보자! 야, 피티야!
피티야!
아! 아! 피티야!
딸랑예술학교.
자, 지금 다들 알겠지만 박피티가 계단에서 넘어져 응급실에 실려갔다. 하지만 몸의 구십 퍼센트 이상이 무한의 계단으로 이루어진 녀석이라 금방 회복할 거다. 여튼 다들 계단에서 뛰지 말고 조심하도록.
네.
자, 여튼 오늘 수업 시작하겠다. 오늘의 수업 주제!
괴담?
괴담이요?
그렇다. 오늘은 예전에 이 근방에서 있었던 무시무시한 괴담에 대해서 알려주도록 하겠다. 때는 십오 년 전. 한 가난한 집에 어린 손자와 할머니가 살고 있었지. 가난한 할머니는 손자에게 장난감 하나 사줄 수 없었다.
할머니, 로봇 사줘, 로봇.
아이고, 아가, 할머니가 미안해. 응?
아이, 로봇 사달라니까, 로봇.
저런 버르장머리 없는.
그러던 어느 날 할머니는 길가에 버려진 인형을 줍게 되었고 손자에게 인형을 선물했다.
아가.
아, 할머니 이게 뭐야? 이거 말고 로봇 사달라니까 로봇. 에이 진짜.
아야, 아가, 할머니가 돈이 없어.
하지만 며칠 뒤 손자는 인형을 꼭 끌어안은 채로 신이 나서 할머니에게 말했다.
할머니! 할머니 이 인형이 나보고 웃어줬다. 나 이 인형 완전 좋아.
아, 아가, 인형은 웃을 수가 없어요.
<laughs> 응? 아니야, 이 인형이 나보고 웃어줬다니까. 할머니는 아무것도 몰라. 에이 진짜.
그렇게 인형을 안고 뛰어나간 아이는 갑자기 달려오는 트럭에 치여 그만! 할머니는 놀라서 달려갔다. 그리고 숨진 아이 옆에 있던 인형을 보았지. 그 인형은 웃고 있었어. 그리고 그 인형은 할머니를 보고 웃으며 말했어. 다 너야! <laughs> 인형 빌려줘서 고맙다 김또라. <laughs>
아, 아, 쌤 진짜 놀랬잖아요. 어, 웃음소리. 진짜 웃음소리가 들려.
아, 나 이런 얘기 너무 좋아.
방울아, 그냥 낚시가 웃는 거잖아.
아, 그래, 니 낚시 웃음소리도 모르나? 저 사악한 웃음소리.
야, 방울아, 너 설마 저 얘기가 진짜라고 믿는 건 아니지?
아, 아, 아니지. 나도 장난친 거야. 아, 저 인형 이번엔 낚시를 보고 웃고 있잖아.
아, 너무 재밌어.
야, 그만 웃어, 시끄러워.
아, 미안. 아, 내가 웃음이 한 번.
김낚시! 김낚시가 호흡곤란으로 응급실에 실려갔다. 내 이야기를 이렇게까지 재밌어할지 몰랐는데 당황스럽군. <clears throat> 어쨌든 나도 지금 병원으로 가봐야 되니 다들 자습하고 있도록. 이상!
이상해. 아무래도 이상해.
방울아, 왜 그래?
아니, 피티 때도 그렇고 낚시 때도 그렇고 인형이 쳐다보면서 웃은 사람에게는 꼭 안 좋은 일이 생기는 것 같아. 마치 괴담처럼.
에이, 너 너무 얘기에 몰입한 거 아니야? 그리고 지금 이 인형 안 웃고 있잖아.
아니야, 아니야, 내가 봤어. 내가 볼 때마다 웃고 있었단 말이야.
에? 방울아, 우리 꽃순이 착한 아가다. 응? 꽃순이 착하지, 그렇지. 어? 아니, 매석두 어디 갔노?
아! 석구한테도 무슨 일 생긴 거 아니야?
아, 쌤 없으니까 과자 한번 떼하자. 예!
어, 그럼 그렇지.
음, 맛있다.
응. 어?
방울아, 너는 왜 안 먹어?
아, 아니야, 아니야. 난 안 먹을래.
아, 알겠어.
아니, 야, 니 인정머리가 없노. 두 번은 물어봐야지.
그럼 네가 물어보든가.
니 먹을 줄 알고.
아,
어?
야야야, 그만 싸워, 그만 싸워.
어우, 이럴까, 어찌 이럴까. 어, 머리 준비해.
방울아, 똑같네.
어?
내가 너무 예민했나?
가만히 있어라. 가만히 있어라.
어? 잠깐만, 인형이!
어? 야, 이거 와 이러노?
왜, 왜 그래? 석두 왜 이래?
인형이 저주야! 석두가 위험해! 석두야!
아, 아, 아 아니 아니야. 나 홈런볼에 목에 걸려가지고 이거 많이 뻑뻑하네 이게. 응, 응.
어?
어, 맛있다.
아이고, 괜히 걱정했네 진짜. 방울아, 어? 방금 인형이 뭐라고?
아니, 인형이 분명히 웃고 있었는데.
응?
야, 김또라!
또, 또, 또라가! 석두를 본 게 아니라 또라를 본 거였어? 또라야!
야, 내가 병원 데리고 갔다 올게, 알겠지?
어, 또라야!
어? 야, 야, 이거 먹지 말고 있어. 먹지 마, 진짜로.
아, 오늘 이게 다 무슨 일이야. 야, 너 오늘 왜 이렇게 다 다치지?
아, 언니 내가 아까부터 말했잖아. 이 인형이 저주라니까.
방울아, 아까부터 뭔 소리야. 이 인형 그냥 인형일 뿐이지. 그리고 아까 그 얘기는 쌤이 다 지어낸 얘기라니까?
아, 아니야. 내가 봤다니까. 이 인형이 계속 웃고 있었단 말이야.
아, 왜 그래?
언니, 이 인형이 이번에 언니 보면서 웃고 있었어.
아, 방울아, 너 오늘 진짜 왜 그러냐? 어? 안 되겠다. 우리 집에 가자. 어?
아, 안 돼, 언니. 지금 나가면은 언니 다칠지도 몰라.
아, 얘가 진짜 아까부터 무슨 소리야. 그냥 집에 가서 쉬면 좀 괜찮아질 거야.
어?
쌤한테 내가 말하고 올게.
안 된다니까! 언니 나한테 꼭 붙어 있어야 돼, 알겠지?
어, 알았어. 알았으니까 좀만 진정하자. 어? 뭐야, 어디서 전화 오는 것 같은데?
어.
나 아닌데?
어, 나, 나, 나도 아닌데?
아, 또라가 갑자기 쓰러지는 바람에 휴대폰 떨어뜨리고 갔나 보다. 근데 누구지?
언니, 잠깐만! 잠깐만. 언니 아무것도 하지 마. 가만히 있어. 내가 볼게.
그래.
여보세요?
여보세요? 여기 딸랑문화센터인데 또라 핸드폰 아닌가요?
네, 또라 핸드폰 맞는데 또라 지금 병원에 갔어요.
네? 병원이요? 무슨 일 있어요?
또 그게... 아, 거기 문화센터라고 하셨죠?
네, 맞는데요.
그러면요, 혹시 그 아, 꽃분이 할머니라는 분 연락처 알고 계세요?
꽃분이 할머니요?
네! 어제 또라한테 인형 주신 분 있잖아요.
무슨 말씀이시지? 꽃분이 할머니는 지난주에 돌아가셨어요.
에? 아, 그러면은 어제 바자회는 어떻게 오신 거예요?
아니, 바자회라뇨. 꽃분 할머니 당연히 참석 못 하셨죠.
에? 그럴 리가 없는데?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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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가 사라졌어. 이게 다 이 인형 때문이야. 이 인형 저주받은 거라고! 안 되겠다. 이걸로 저주를 풀 수 있을까? 얘들아,
방울아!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어, 방 때리러!
어, 방울아!
방울아! 너 먼저 인사해.
아, 아니야. 상관없어. 너가 먼저 해. 아니, 나도.
아니, 방울아 무슨 일이고?
야, 뭐 울다가 넘어진 거 아니야?
아니, 아니야. 내가 얼마나 걱정했다고. 어이구, 야, 우리 네가 늦게 와서 걱정했다, 야. <laughs> 빨리 가서 책이나 꺼내와. 다행이다.
어?